얘는 대체 뭐에 쓰는 물건인고?
북호미에요, 북호미.
국살 있잖아. 백 원이 하나는 백 원이니까.
아니, 근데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근데 쇠가 좋은 것 같아.
응.
그 코쟁이로는 은경 검지를 메고, 이러, 응, 콱 조상해 놓고, 이제.
이렇게?
개수 세어봐, 은경아. 종류별로 놔봐. 셋, 셋, 여섯 개.
응, 여섯 개. 셋, 저것도 여섯 개.
아니, 아니, 요거 다른 거.
아, 이거 다른 거야?
응.
같은 거 아니야? 아, 다른 거구나.
다른 거, 은경아. 삼각, 삼각. 좀 더 길어.
이런 거,
십 센티미터.
이거는 근데 비슷한데?
조금 뭔가 더 삼, 삼각형.
야이, 음, 근데 야이는 뭐에 쓰는 건고?
모르지, 나도.
모르면서 왜 사니?
일단 소는 안 사고, 소자는 안 사고, 저기 대자로 산.
잘 만든다. 소자는 좀 그렇지.
이거 싸요. 천, 천팔백 얼마였던 것 같아, 언니.
개당.
응. 근데 요거 하나 있잖아. 너가 왜 샀냐는 거.
응.
북호미.
응.
그게 이백 원을 더 달라 했던가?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자루가 이게 기네. 그러니까 이게, 파호, 이게 파호미.
응. 파호미. 응, 파호미라더라고. 파호미는 파니까 파호미인가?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게 약간 무겁네요.
응. 무거워요.
어, 딱 했을 때 무겁네.
나 못 들어겠네. 팔목 약해갖고.
좀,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짓거리지 마, 좀.
어쩔.
아씨, 진짜 진심으로 한 대 패고 싶어.
그 다음에 이거 옆에 거 북호미.
이거 호미.
응. 처음 사보는데 유튜브에 사부님들이 많이 쓰더라고. 그냥 나도 한번 해본다고.
근데 이걸로 붙이려고 하면은 허리가 아프겠는데?
응.
앉아서 해야 되잖아.
응.
우리는 요즘에 허리가 아파가지고, 나는 요즘 허리가 아파서 이제 구부리지 못하겠다.
엄마병이 옮았어요, 제대로. 그 다음에 그거는 삼각호미래.
이거 뭐 쓰는 거야? 이게 좀, 이거는 쓰임새가 좀 애매하네요. 여기는 날카로워서 파는 거? 여기는 뭘로 쓰는 거지?
이게 일반호미.
이거는 뭐 이제 고구마 같은 거 튀겨 쓰는 거 아니?
응, 응, 응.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넓적한 호미 별로 안 좋아해서 이게 좋아. 이걸로 다 부숴버려.
의외네, 의외라.
이걸로 맨날 다 해서 감자 다 찍어버리고.
네. 야, 그 삼각호미의 용도를 좀 알아봐라. 사긴 사시나? <laughs>
언니가 알아봐야지. 산 사람이 알아봐야지. 산 사람이 어디 그냥 구경꾼한테 와가지고 용도를 알아봐라 하는 게 어딨어.
일단 저기 성구매 후 용도. <laughs>
사기 전에 언니 다 따져보고 그거 해근에 사는 거라. 이 사람이 이제 쇼핑에 그거를 몰라요. 응?
나 걔 가지고 세 군데 놓을 거로 해내, 세 개씩 샀네.
아, 세 개, 아, 세 개, 세 개가 그런 의미구나.
응. 그래도 싸잖아, 그냥.
음, 사실.
하나 이천 원이 안 되잖아.
음, 싸지.
천팔백 원이니까. 그러니까.
무겁고 듬직한.
너 이거 이천 원 줘봐라, 이거 만들어지나.
어. 조로도 잘 박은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끝까지 이렇게 해서.
음, 음.
잘 빠지지 않았어.
조록에 민감한 사람.
음, 나 조록에 상당히 민감.
그래서 조록이라는 건 자루를 말합니다.
음, 자루에 상당히 민감해. 왜냐하면 맨날 빠져가지고.
네.